제 기억으로 작년 9월로 기억하는데요. 1년이 지금 넘었는데 검찰에서는 제대로 된 수사 기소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굉장히 오래 걸리고 있고 이례적이기도 하죠. 제대로 된 수사, 기소, 엄벌 촉구하는 그런 이제 기자회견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늑장 수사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우리가 나경원, 최성해 고발한 지가 1년이 지났습니다. 근데 저한테는 계속해서 검사가 바뀌었습니다. 검사가 바뀌었습니다 하는 내용만 5번이 넘게 왔습니다. 고발을 당했어도 조사받지 않는 그러한 특권을 누리는 세상인 것입니다. 아직까지도.
최성해 씨 고발 작년 9월 26일이었습니다. 1년이 다 됐죠. 나경원 씨 고발 작년 9월 16일이었습니다. 1년이 넘었습니다. 해도 해도 너무한다는 말, 정말 이런 경우에 해당할 겁니다. 나경원 씨의 선거법 위반 혐의 매우 확실합니다. 하지만 지금 공소시효가 얼마 남았습니다. 나경원 씨의 따님 입학비리, 성적비리 매우 확실합니다. 공소시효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최성해 전 총장의 비리 부분에 대해서 검찰에 고발을 했습니다. 최성해 전 총장을 고발한 내용은 한 7가지 정도가 됩니다. 횡령과 배임 그리고 업무방해 내용입니다.
비리백화점인 나경원, 그리고 사학비리 온상인 최성해 전 총장은 조속히 수사하라는 내용이 아닙니다. 반드시 구속, 엄벌을 촉구하는 기자회견입니다.
진정한 엄마찬스 나경원, 사학비리 최성해. 작년 9월부터 12차례가 넘는 고발이 진행되는 동안 고발인 조사는 10차례 받았지만 나경원에 대한 제대로 된 조사나 수사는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는 불공정의 끝판왕이며 공정의 문제를 넘어서 비상식의 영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부 언론과 검찰의 선택적 정의, 직무유기에 문제를 제기하며 제대로 된 기능을 해주실 것을 촉구하는 바입니다.
왜 소환도 수사도 제대로 하지 않느냐, 기소도 제대로 하지 않느냐, 1년이 넘었다. 다음 주부터는 직접 탄원서도 제출하고 법무부와 대검에 동시에 윤석열 검찰총장과 그 수사 라인들을 감찰 청구할 예정입니다.
사학비리 척결하자!
사학비리 척결하자! 사학비리 척결하자! 사학비리 척결하자!